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길 원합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어, 우리를 이렇게 부르셨는데요. 오늘 본문은 제자들을 부르시고 어떻게 하셨고 또 어떻게 하셨는지 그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고 또 이렇게 또 세우시고 또 이렇게 전도하게 하셨는데요. 왜 하나님께서 이걸 보여주셨냐면요. 열두 제자들은 초대교회의 원형이에요. 우리 교회의 원형이 바로 열두 제자들의 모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제자들을 부르시고 어떻게 하신 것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우리를 부르셨는지 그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잘 알면 우리가 최고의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 왜 불렀을까? 그 목적을 알면 예수님은요, 정말 중요한 것만 가르쳐 주세요. 중요한 것만 이렇게 하라, 뭐 저렇게 하라 이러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뭐 쓸데없는 거 다 안 가르쳐 줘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신 목적, 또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정확하게 알 때 우리가 이 땅에서 최고의 삶을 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자기와 함께 있게 하기 위함입니다. 십사 절 말씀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아멘. 자기와 함께 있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보이셨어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있어야 돼요. 예수님과 함께 있는 게 너무 좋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제자들이 계속 이렇게 식사도 하고 나누고 얘기도 하고 뭐 말씀도 좀 하고 또 이렇게 같이 어디 동네에 가면 같이 가고 이렇게 했어요. 예수님과 함께 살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하기 위해서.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너무 좋습니다. 예수님을 우리에 부르신 목적은요, 함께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가장 큰 불행이 뭐냐면 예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거예요. 예수님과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거예요. 이게 제일 큰 불행이에요. 성경에 보면 하나님과 사람들이 떨어지면서 인생의 불행이 시작되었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고난이 시작되었고요, 고통이 시작되었고, 죽음이 시작되었고 그렇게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도 마찬가지예요. 처음 하나님과 떠나면서, 에덴을 떠나면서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에 큰 짐이 있습니다. 어려운 문제들도 많습니다. 그 문제의 근원이 어디서 왔는지 알아야 우리가 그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받아들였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가 함께 있습니다. 함께 있는데도 하나님이 우리 보고 함께 하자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마음속에, 우리 육체 속에 성령님이 계세요. 그렇지만 우리가 함께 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왜냐하면 자꾸 정신을 딴 데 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꾸 뭐 세상에 팔아요. 어떤 분들은 뭐 직장에, 아니면 어떤 사람들은 뭐 원하는 취미생활에 자기가 인생 모든 생각이 이렇게 항상 그것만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안중에도 없어요. 하나님과 함께 하지만은 사실은 하나님을 멀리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멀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요, 예수님과 늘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늘 가까이 하게 하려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요, 함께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어, 저도 예수님을 특별히 함께하게 된 어떤 계기가 있어요. 물론 하나님이 우리 속에 계시고 성령이 우리 속에 계시지만 어느 날 회개를 했어요. 회개. 하나님께 잘못한 게 있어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오 개월 동안 새벽마다 기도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건지 하나님이 그 회개를 받으셨는지 진짜로 성령께서 내 속에 급하게 들어오시고 또 내 더러운 귀신, 귀신이 아니고 더러운 것들, 이상한 것들, 이런 것들이 막 내 입에서 토해져 나오는 걸 꿈에 그렇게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가벼워졌어요. 영이 좀 가벼워졌어요. 그리고 예배도 잘 되고 기도도 잘 되고 하나님과 좀 이렇게 가까워지는 어떤 그런 어, 느낌도 받았습니다. 요셉은 늘 하나님과 함께 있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하나님과 함께한 요셉은요, 모든 일에 잘 됐어요. 그가 저 노예로 있을 때도 노예 중에서 최고의 노예였어요. <laughs> 제일 일 등 노예. 그리고 감옥에 갔을 때도 제 감옥에서 제일 우수 어, 감옥 죄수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또 나중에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셨기 때문에 총리가 되었을 때, 국가 제일 높은 왕 바로 밑에 총리죠. 총리가 되었을 때도 최고의 총리가 되었어요. 그만큼 하나님이 함께 하면은요, 어디 가든지 다 잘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살다가 보면 세상에 점점 가까워, 가까이 가고 예수님, <clears throat> 예수님이 나와 함께 있는데도 불구하고 느슨해질 수가 있어요. 느슨해. 왜냐하면 세상 <laughs> 사는 게 너무 우리가 힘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직장 생활도 힘들고요. 뭐 이거 아이들 키우는 것도 힘들고 질병 때문에 힘들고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있어요. 그 느슨 하나님과 함께 하는데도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느슨해져요. 그럼 빨리 그걸 회복해야 돼요. 어떻게 회복할까요? 말씀과 기도와 예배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과 빨리 함께하는 것을 회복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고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해 주세요. 기도하는 것마다. 너가 내 안에, 내가 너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데 구하라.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과 꼭 붙어 있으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데 구하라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다 들어주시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 함께하여 모든 것이 잘되게 하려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보내기 위해서 어, 보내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사 절 말씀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보내사, 우리를 보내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 우리가 어디에 갈 곳이 있어요. 갈 곳. 갈 곳이 없는 사람이 있어요. 갈 곳 없는. 그 사람은 뭐 어떤 사람일까요? 갈 곳 없어요. 오늘 참 정준호 성제님 몸이 감기가 걸려가 못 하세요. 예. 어쨌든 우리가 갈 곳이 있어야 돼. 갈 곳. 하나님이 우리를 어딘가 보내려고 우리를 보내셔요. 어떤 곳에 보내려면 어려운 사람들에게 보내려고. 어려운 사람. 어려운 사람. 뭐 때문에 어려운 사람? 죄 때문에. 마귀 때문에. 예수님을 믿지 못해서 지옥으로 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보내려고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이 땅에는요, 정말로 어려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세상 향락, 세상 그들은 잘 몰라요. 그들은 자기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지 잘 모릅니다. 우리는 알아요. 우리는 계속 이 땅에서 잘 살다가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이 하다가 지옥 가는 거예요. 이 땅에 잘 살지도 않습니다. 이 땅에서 정말 고생하면서 삽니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저는 우리 엄마 아버지 봐가 알아요. 아, 힘들게 사시더라고요. 우리 자식들이 봐도 뭐 우리 아버지는 부자인데도 가장 힘들게 사셨던 분이에요. 너무 이렇게 늘 이렇게 좀 그렇게 사시더라고요. 그래요. 왜 그런지 그때는 몰랐어요. 지금 보니까 예수님을 알지 못해가지고 하나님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늘 뭐 불안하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보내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요, 죄와 고난으로 어려운 사람들에게 보내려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죄는 모든 고난의 근원에 있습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꼭 가야 돼요. 왜냐하면 원래는 예수님이 가고 싶은데, 하나님이 가고 싶은데 하나님 못 가요. 왜냐하면 육체가 없기 때문에. 예수님은 육체로 계셨지만 지금 하늘나라에 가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영이 있어요. 영. 영은요, 정신하고 또 달라요. 우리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영이에요. 이 삼 차원 세계에 사는 것도 아니에요. 사 차원 영적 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귀신들도 영적 세계에 살고 있고요. 하나님도 영적 세계. 그러니까 직접 그들에 가려고 해도 육체가 없으니까 육체가 있는 우리가 대신 가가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그들에게 이제 좋은 일이 되죠. 불신자들은요, 아, 정말 나무, 나름대로는 열심히 살지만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뭐 어떤 사람 뭐 제사 지내도 아무렇지도 않던데 예수 안 믿어도 잘 살던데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잘 사는 게 아니에요. 뭐 우리 아버지도 계속 제사 지내서 평생 제사 지내 맞으니까. 그 계속 제사 지내는데도 큰 문제는 없었어요. 뭐 그것 때문에 우리가 보기에는. 왜 그러냐면요, 귀신을 <laughs> 섬겨도 제대로 섬기면 막 진짜로 제대로 저주를 받는데 어설프게 섬기면 그냥 귀신 있는지도 없는지도 몰라요. 그냥 계속 그렇게 살다가 지옥 가는 거예요. 근데 제대로 섬긴 사람이 있습니다. 특별히 무당들. 제대로 귀신 섬기고 제대로 이렇게 한 사람들은요, 자기에게 건강에 해를 주고 자기 가족에게 해가 있고 자기 인생이 망한다는 거 알아요. 지옥 가는 것까지, 지옥은 잘 모르겠다. 어쨌든 다 알고 있어요. 무당들은. 적극적으로 섬겨요. 우리도 하나님 적극적으로 섬겨야 되죠. 그러나 마귀들도 자기를 적극적으로 섬긴 사람은 적극적으로 저주를 줍니다.
우리 그래서 이런 거 어, 그들이 잘 안 되는 후손이 잘 안 되고요. 또 허무감에 시달리기도 하고요. 안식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우울증에 빠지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 병든 자에게 가까이 가셔서 도와주셨어요. 우리도 환자들에게 주로 가야 됩니다. 환자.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 가야 돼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요, 마음이 가난해요. 마음이 좀 부드러워요. 이게 복음을 증거하면 이렇게 받아들여요. 그런데 부자들, <laughs> 이런 사람들은 마음이 좀 높아져 있어요. 복음을 잘 안 받아들입니다. 물론 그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증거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꼭 우리 주변에 복음을 받아들일 만한 사람에게 가서 이렇게 진지하게 얘기하면 그들이 받아들이고, 예수 믿고 안 믿고는 뭐 그거는 그 사람 문제예요. 우리는 가가 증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요, 고난당한 사람들에게 보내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전도도 하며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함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일러라. 아멘. 예수님이 또 우리를 어, 부르신 목적은요, 전도가 목적이고 또 하나는 권능이 목적이에요. 전도와 권능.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전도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하면 돼요. 잘 못하면 못하는 대로 하면 되고요. 죄와 마귀의 권세로부터 죽음의 권세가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를 건져주는 것이 복음을 증거하는 거예요. 복음을 이렇게 증거하는 거예요. 물론 뭐 잘 증거해가지고 뭐 많이 어 이렇게 예수 믿으면 좋겠지만 뭐 많이 구원 못 받아도 우리가 증거하는 게 우리의 사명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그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주인이세요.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고 하나님을 믿으면 우리가 구원받고 인생이 구원받고 또 지옥으로부터 구원받습니다. 꼭 예수 믿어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해 줘야 돼요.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것은요, 예수님을 믿을 수 있게 하는 가장 중요한 증거가 됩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예수님의 초대교회 제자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했어요. 부활의 증인입니다. 요즘은 뭐 십자가를 많이 증거하는데요. 십자가도 증거해야 되지만 반드시 십자가와 부활을 증거해요. 그게 부활의 증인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핵심이 부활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요, 전도하며 권능도 가지게 하려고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목사로 부르셨어요. 목사로 불렀는데 그냥 불렀을까요? 권능도 같이 줬습니다. 권능. 어떤 권능을, 나는 막 권능 받았다고 생각도 한 적이 별로 없어요. 내가 무슨 뭐 하나님이 목사라 그랬는데 내가 말도 잘 못하고 왜 이렇게 목사하라 그래가지고 좀 고생하게 하나 이런 생각이 한 적이 있어요. 근데 내가 딱 보니까 내가 권능 받은 거, 이게 여러분들 자랑 같아, 자랑이 아니고 <laughs> 권능 받은 게 엄청 많더라고요. 어, 어쨌든 이건 얘기는 하면 안 되는데 하여튼 <laughs> 엄청 많아요. 어떤 날에는 성경 안 읽는다고 어떤 꿈에 어떤 목사님이 길을 자꾸 안 받고 예배당을 돌았어요. 그 다음부터 내가 성경을 하루에 일곱 장씩 읽었어요. 거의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 성경을 읽었는데요. 그것, 그런 어떤 성경 읽는 이런 기름 부음을 주셨어요. 지금도 성경 읽으면 막 기름 부음이 생깁니다. 또 어떨 때는 또 우리 옛날에 담임 목사님이 저희한테 안수기도 한 적이 있어요. 꿈에 그것도. 그래 왜 목사님이 나를 안수기도 안 하고 나중에 보니까 그 내보고 이제 목사하라고, 목사에 대한 기름 부음이었어요. 그때 그런 적도 있고, 또 어, 어떤 분이 또 나아가 꿈에 이런 내보고 어, 성격이 적극적인 어, 성격이네 이러는 거예요. 나는 적극적인 성격이라고 생각한 적이 거의 없어요. 내가 약간 소극적이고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내가 지금 이렇게 보니까 약간 적극적이더라고. 적극적인 그런 것도 있었고요. 또 어떤 또 꿈에 또 이렇게 받는 것 중에 하나가 내보고 어, 어떤 분이 아들이 내게 편지를 써줬어요. 편지를 써줬는데 내보고 자기 엄마인데 갖다 주라는 거예요. 그 편지를. 그래서 군인 그 편지를 받아보고 내 그 편지를 이렇게 보니까 잘못 써놓은 게 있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고쳐가지고 써가지고 그 엄마인데 전해줬어요. 근데 그 엄마가 굉장히 기분 나빠하는 거예요. 아들 편지를 고쳐가 갖다 주니까. 그게 무슨 말이냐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뭔가 전해주라는 거예요. 이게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라는데 그대로 성경 그대로 얘기해야 되지 붙여가 얘기해 고쳐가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대로 얘기해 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제가 성경을 뭐 이렇게 내 마음대로 뭐 뜯어 고치거나 이런 적이 없어요. 성경에서 의도한 대로 그대로 내가 증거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것을 하나님이 줬어요, 저희인데. 그런 어떤 하여튼 기름 부음을 줬어요. 그리고 저를 이제 목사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했더라고요.
전도나 권능은요 같이 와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전도하거나 저같이 이렇게 목사로 이렇게 부르거나 이러면 권능이 같이 와요. 그냥 권능이 안 따라오는 게 아니야. 권능이 같이 옵니다. 그리고 이 권능 속에는요 지혜도 있고요, 기쁨도 있고요, 우리의 필요한 모든 힘이 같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전도하면 그냥 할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권능도 같이 주시고요, 또 여러분의 필요한 모든 힘을 같이 주시면서 그렇게 예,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은요, 전도와 권능과 모든 필요한 것을 주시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르신 목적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왜 부르셨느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자기를 원하는 사람을 부른 거예요. 사실 모든 인류를 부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을 특별히 부른 거예요. 부르신 목적인데 그 첫 번째는요, 우리를 함께, 우리와 예수님과 함께 하기 위해서. 예수님과 교제도 하고 예수님과 예배드리고 예수님께 예배드리고 어, 또 생명을 얻고 풍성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고, 두 번째 목적은 다른 사람들에게 보내기 위해서, 어려운 사람들, 또 정말 우리 주변에 연약한 사람들에게 보내가지고 그들에게 전도하고 또 권능도 얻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필요한, 여러분 살다 보면 필요한 권능들이 많습니다. 기름 부음들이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세상에서 우리 직장생활 해보면 힘들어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 능력이 어디서부터는 하나님께로부터요. 근데 전, 전도할 때 우리가 예수님의 그 목적대로 살 때 그 기름 부음이 충만해지고 그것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의 부르신 목적대로 삶으로 최고의 삶을 살기를 축원합니다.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왜 불렀냐면 예수님과 함께하기 위해서 불렀다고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늘 함께 하시지만 함께 하려고 애쓰게 하시고 또 우리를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보내기 위해서, 지옥 가는 사람들에게 보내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셨다고 했습니다. 또 우리가 전도하고 권능을 가지게 하려고 우리를 부르셨다고 했사오니 하나님, 예수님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정확하게 잘 알고 또 그것을 잘 따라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땅에서도 최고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